찰칵 하는 뜻으로 저희가 이렇게 상패를 준비했습니다. 자, 활짝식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
다산 사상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해 나가는.
해가 가면 갈수록 깊이가 있는 가치가 있는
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수상자 여러분들을 축하하기 위한 그런 자리이고 그래서 뜻깊은
경희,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확고한 사명감으로 네, 상패와 꽃다발 촬영할 수 있는 시간도 저희가 넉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참여해 주신 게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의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날씨가 많이 궂은데도 불구하고 함께 축하해 주러 오신 여러분들.
네, 인천의 도시 경쟁력을 위해 아주 다양한 조례들을 발표하면서 삶의 질 향상다. 네, 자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의 마음을 가득 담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이렇게 상패를 준비했습니다. 자, 활짝 상패와 꽃다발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. 도시 재생 그리고 문화예술 정책 개발 추진을 위해
오늘 시상하시는 위원님들께서도 이 발 모양으로 정말 의정과 주민과 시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 해달라는 의미로 이 발 모양을 주신 것 같습니다. 주민만 바라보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 상은 37명의 인천광역시 의원들을 대신해서 받는 상이라고 생각하고요. 요즘 읽는 책 중에 그런 구절이 있더라고요. 사법부는 과거 일을 판단하고 행정부는 현재 일을 진행하고 우리 입법부는 미래를 만들어간다고 했습니다. 우리 인천광역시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미래를 한번 잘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찰칵.